하나님을 만나고 내게 기적을 가져올 수 있는 길을 제가 열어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열어서 내 것으로 만들어서 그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가? 빌립보서 4장 18절로 19절의 말씀을 가지고 한번 보십시다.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 디도 편에 너희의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을 만나고 내게 기적을 가져올 수 있는 길을 제가 열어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오늘 제가 여러분께 설교한 대로 이 말씀을 갖다 놓고 난 다음에 옷깃을 여미고 시간을 내고 장소를 정하고 앉아서 말씀에 집중을 합니다. 세상 모든 일 다 잊어버리고서 이 말씀을 중심으로 바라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자꾸만 마음속에 집중해서 읽어봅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영광 가운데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것을 채우시리라. 말씀과 얼굴과 얼굴을 마주대고 마음이 집중되면 그 다음 두 번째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보혜사 성령이시여, 이 말씀을 통하여 내게 말씀하소서. 고요하고 잠잠하게 신령한 음성으로 내 영혼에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음성이 들리도록 나는 이 말씀에 묵상하고 귀를 기울입니다. 성령께서는 갑자기 내 눈을 열어줍니다. 내 마음속에 성령의 가르치는 음성이 들리는 것입니다. 나의 하나님이 모든 것을 채우시리라. 야, 너에게 있어서 인생의 모든 자원은 하나님이다. 너희 나라가 채우시리라고 말하지 않았고, 너희 직장이 채우시라고 말하지 않았고, 너희 부자 부모가 상속으로 채우라고 말하지 않고, 나의 하나님이 채우시라. 그러면 하나님이 나의 삶의 모든 근원적인 자원이 되지 않느냐. 성령께서 계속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채우시는가? 영광 가운데 풍성한 대로 예수 이름으로 채우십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어떻게 얻을 수 있는가? 바울 선생이 한 것처럼 마게도니아 교인들이 바울 선생에게 선교비를 헌금으로 보냈다. 바울이 헌금을 받아서 감사기도할 때 하나님 말하기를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하나님에게 향기로운 제물을 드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나면 오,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활의 무궁한 자원이 되시고 그 영광 가운데 예수 이름으로 우리 쓸 것을 다 채우시는구나. 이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계시면 성령께서 이 깊은 의미의 말씀을 마음속에 점점 영의 귀로 들리게 해주고, 이 말씀을 듣자 말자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마음속에 허물해지고 믿음이 마음속에 생겨납니다. 믿음이 용솟음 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 말씀에 믿음에 꽉 잡힙니다. 그러면 세 번째로 이 말씀을 눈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이제는 눈을 지그시 감고 하나님 보좌에서 하나님이 손을 내밀고 내 모든 필요한 쓸 것을 예수 이름으로 막 부어주시고 막 부어주셔서 나는 그것을 건강도 얻고 축복도 얻고 죄사함도 얻고 영생도 얻어서 영원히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더 풍성히 얻는 그 내 모습을 마음속에 그려보고 그래서 이 영롱한 그림이 내 영혼 속에 있도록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내 눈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그 다음에 일어나셔 이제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갈 때 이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라. 어떻게 간직할까요? 이제는 입으로 시인하는 것입니다. 자기 안방에 들어가시도 저가 내게 채우시리라 말씀하십니다. 내가 직장에 가면서도 하나님께서 그 영광 가운데 풍성한 대로 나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내가 사업장에 가시나 직장에 가시도 내가 앉아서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영광 가운데 풍성한 대로 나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나는 그래서 하루 종일 나에게, 하나님에게, 마귀에게 하나님께서 그 영광 가운데 풍성한 대로 나의 모든 것을 채우시라. 입으로 시인합니다. 시인하면 그 다음 내 마음속에 이 하나님의 문자에 기록된 말씀이 이젠 살아서 내 마음속에 심어져서 그래서 이 말씀이 능력을 베풀어서 믿음을 산출합니다. 그러면 성경에 뭐라고 말합니까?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할 수 있거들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하심이 없나니라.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와 같이 믿음을 얻고 기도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말씀에 서지 않는 믿음이란 믿음이 아닙니다. 믿는다는 것은 여러분 믿을 만한 근거가 있고 이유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여러분 마음속에 일어난 하나의 충격적인 감격도 아닌 것입니다. 하나의 감각도 아닙니다. 하나의 환경에서 일어난 무슨 분위기 때문에 그렇게 휩쓸려 들어간 것도 아닌 것입니다. 믿음이란 저 하늘이 무너지고 이 땅이 꺼져도 1.1획도 변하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는 것입니다. 말씀이 믿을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나라가 변하고 역사가 변천되고 사람은 오고 가더라도 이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 믿을 만한 근거인 이 말씀을 우리가 부여잡고 이 말씀에 주의하고 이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이 말씀이 이루어진 모습을 눈에서 떠나지 않게 하고 이 말씀을 입으로 끊임없이 시인함으로 말미암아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으면 이 성경 말씀이 이 책 속에 있는 말씀이 아니라 내 속에 들어온 내 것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말씀이 내 것이 된다. 내가 말씀 안에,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말씀이 나와 일체가 되면 그 다음 성경은 말합니다. 그것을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성경에 무슨 윤리나 도덕적인 것만 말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얻으면 이것이 너에게 생명이 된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일생을 살면서 생명을 얻되 더 풍성히 얻기를 원합니다. 여러분께서는 영혼의 생명도 풍성히 얻고 건강의 생명도 풍성히 얻고 여러분의 물질의 생명도 풍성히 얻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이것이 말씀으로 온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얻으면 이것이 너에게 생명이 되고 너희 온 육체 건강이 되어서 질병은 떠나가고 허약도 떠나가고 그래서 삼박자의 축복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이 말씀 속에 계십니다. 오늘 내가 여러분께 말씀한 이 네 가지 단계를 통해서 말씀 속에 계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내가 만나고 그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그 체험을 통해서 여러분의 일생이 절망에서 소망으로, 죽음에서 삶으로, 가난에서 부여로, 질병에서 건강으로, 지상에서 천국으로 올라가는 위대한 기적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 같이 예수께 기도드리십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옛날에는 하늘에서 말씀으로 천지를 지으시고 다스리시고 그 다음 예수님 육신을 쓰고 오셔서 말씀이 지상에서 역사상에 행하셨고 이제는 그 말씀이 활자가 되어서 책에 기록되어서 우리에게 왔으니 감사하옵나이다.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성경 속에 들어가서 만나고 예수님을 성경 속에서 만날 수 있사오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문자에 있는 하나님을 영으로 살아서 나오기 위해서는 아버지의 말씀에 주의하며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그 말씀이 이루어진 모습을 눈앞에 영롱하게 그려서 지키며 그것을 입으로 힘차게 시인할 때 성경의 문자의 말씀은 내 속에 살아있는 말씀으로 역사하게 됨을 감사하옵나이다. 오늘 제3부 예배 출석한 성도들마다 이 말씀을 내 것으로 만드는 방법을 깨달아서 이것을 실천해서 그들 생활 속에 하나님의 그 위대한 창조적인 능력이 나타나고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은혜 많이 받으셨다면 아멘이라고 댓글에 남겨주세요. 동영상 전체 보기는 동영상 하단 링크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성령님 없이는 우리가 아무것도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 하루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종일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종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종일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종일 가르쳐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종일 훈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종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